LPG SUV나 실속 있는 패밀리카를 고민하신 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차량 제원 띄워드릴게요. 추가 옵션 띄워드리겠습니다. 집 앞이나 직장 근처에 LPG 충전소가 있으시다면 이건 정말 고민하실 필요가 없겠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QM6는 LPG로 유류비는 줄이고 옵션으로 실속은 꽉 채운 진짜 현실 SUV입니다. 컨디션 기대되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이엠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퓨어비전 LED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깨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고지 헤드리 사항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는 퀀텀 윙 라디에이터 그릴이 장착돼 고급스러움까지 높여드리는 모습입니다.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휠은 다이아몬드 커팅 투톤 블랙 알로이 휠 장착되었습니다. 흠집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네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까짐 없고요. 사용감만 살짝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깨짐 없는 모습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있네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흠집 없이 아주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SUV답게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도 매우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까지기 쉬운 가니쉬드 부분까지 흠집 스크래치 없는 모습이고요. 2열을 폴딩하시게 되면 이렇게 광활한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박이나 캠핑도 문제 없겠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라인 문콕이나 단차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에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있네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같이 살펴봤는데요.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렸고 내쪽 휠 모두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줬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실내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2열 시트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열어보시면 깔끔한 컨디션과 2구 컵홀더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아래쪽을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앞쪽에는 2열 에어 벤트, 그 아래쪽으로는 dual USB 포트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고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데도 핸들 컨디션 매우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편을 보시면 블루투스와 연동이 되는 핸즈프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엔 열선 핸들, 그 아래쪽엔 트렁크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은 7인치 고급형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 55,633km 주행한 차량입니다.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은 8.7인치 S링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가능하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한 화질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옵션에 시트를 들어가시면 운전자 이지 액세스와 마사지 시트 확인할 수 있고요. 장기간 주행을 할 때 마사지 시트로 피로를 덜어드릴 수 있고요. 주행 보조 시스템을 들어가시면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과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고요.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엔 앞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dual USB 포트 확인되고 있고요. 기어 노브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스위치와 크루즈 컨트롤과 speed limiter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4구 컵홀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와이엠카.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채널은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 진행해드리니까요. 가스만 충전하시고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식 뉴 QM6 LPE RE 신차 금액 2,927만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70만원입니다. 유류비 절감은 기본이고 전동 트렁크, 주행 옵션들과 브라운 시트, 거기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는 사는 순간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탈수록 만족스러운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집 근처나 직장 근처에 LPG 충전소가 있으신 분들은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